충만한 물가에 쉼을 얻고 또 풀을 뜯을 수 있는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사실 제가 여기 와서 느끼는 거는 저희가 생각한 것보다는 상황이 그래도 좋습니다. 어, 이렇게 듣기만 하다가 와보니까 저희가 캄보디아 사역 때보다 좋은 여건을 더 허락해 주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또 경계해야 될 것들은 상황이 좋다 하면 우리의 마음이 또 해이해질 수 있으니까. 에, 에, 하지만 에, 그래도 우리가 살아왔던 풍경들, 환경들보다는 불편한 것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. 하지만 그 불편함 속에서도 우리가 만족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은 에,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라고 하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저는 이번 비전 트립이 여러분들에게 감사가 넘치는, 오히려 우리가 여기에 끼치는 영향보다는 우리가 배워가는 것이 참 많겠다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. 또 특별히 어, 이용기 선교사님이 늘 그 저희 선교대회 때 말씀하셨듯이 한국은 하나님 경험하기가 참으로도 어려운 세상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. 동감합니다. 그만큼 한국 사회라고 하는 것은 너무 편리하고 그래서 부족함이 없이 살다 보니까 하나님 경험하기가 참 어려운 그런 사회다라고 하지만 적어도 우리가 네팔 지역에 와서